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우리 사회에 만약 이것이 채택이 된다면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현재의 실태에 대해서 학적인 문제, 또 경제적인 문제 이런 거를 진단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 그 사실은 굉장히 우리 사회가 중요한 문제인데, 지금까지 저희들이 보면 음, 사회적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포장해서 우리 사회를 재단하는 형식들이 지금 굉장히 많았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건지라는 것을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제대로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가치라는 거가 사실은 매우 중요한데 어떤 가치에 의해서 어떻게 정치를 할 것인가, 어떤, 그래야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도 만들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헌법 정신도 준수할 건데, 이 저 여의도라는 곳에서 그 일어나고 있는 그 사태를 보면 주로 가치나 이런 거에 바탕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표를 많이 받을 수 있을까라는 거에 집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희들이 오늘 여기 하고 있는 이 행사에서 사회적 경제 기본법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거에서 첫 출발점은 이런 것입니다. 아, 저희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 사회가 아, 앞으로 지향해야 될 가치를 준수할 것인가, 이 가치를 준수하는 거에서부터 시작해서 아, 출발하는 것이 맞다. 그리고 이 가치를 우리가 어떻게 지킬 것인가, 그리고 이 가치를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훼손시키는 세력들이 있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저희들이 조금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세미나를 기획하면서 관련되는 내용들을 봤더니 한 네 가지 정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어, 가치를 지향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적 경제기본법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어, 헌법 정신을 위배하고 또 우리 사회가 가져야 될 국가의 정체성을 훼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 사회가 지금 이, 이만큼 발전해 올 수 있었던 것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라는 것을 바탕으로 해왔는데, 사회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 해서 알게 모르게 우리 사회에 스물스물 사회주의와 같은 의식이 예, 스물스물 스며들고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조금 제가 서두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국회의원들이 지금 여의도에 있는 모든 그 대다수 다라고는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 표를 의식해서 국민들에게 달콤한 사탕을 주고 있습니다. 이 달콤한 사탕이 나중에는 우리에게 독소로 돌아오고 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자기네들에게는 매우 유리하겠지만 국민들에게는 독소 조항이다. 나중에 이런 독소 조항을 저희들이 방치했을 때 국민들의 엄청난 부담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다라는 이 문제를 지금 저희들이 좀 국회나 이런 데 경각심을 좀 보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사회적 경제기본법이라는 거가 이천육 년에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라는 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협동조합법이 만들어졌는데, 이런 거를 전부 다 종합해서 하나의 법 테두리 속으로 만들어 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사회적 기업 육성법을 만들 때도 굉장히 문제가 있었습니다만, 이 어떤 문제냐면, 시장에서 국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의 그, 그 민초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에게는 실질적인 도움을 전혀 주지 않고, 어, 우리의 헌법 정신이나 또는 정체성을 훼손하는 사람들에게 국가의 재정이 지금 지원되고 있다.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이 두 개의 새로운 집단이 하나 생기기 때문에 다른 집단이 이게, 아, 시장의 영세상인들이나 또는 중, 중소사업자들이 가져갔던 파이를 누가 가져갔느냐? 어, 중소기업, 그, 이 사회적 기업, 소위 말하는 사회적 기업가들이 가져가기 때문에 이 사람들로부터 시작해서, 어, 동일한 파이를 두 사람이 나누어 가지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큰, 음, 그 이, 에, 그 제로섬 게임의 경기를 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이거는 지금 매우 잘못되어 있다라는. 그리고 이런 제로섬의 게임을 하는 과정 중에서 정부의 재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세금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 지금 협동조합을, 협동조합 육성법을 만들면서 협동조합 과정 중에서 지금 들어갔던 돈이 중앙정부, 지방정부 합치면 뭐 추계에 따라서 틀리긴 합니다만 작게는 일 조, 많게는 이, 어, 삼 조 정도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돈은 결국은 누구의 돈이냐면 우리의 호주머니에서 나갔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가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그가 함으로 해가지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그 훼손시키는, 우리 정신을 훼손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사회적 경제기본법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오신 분들이 굉장히 작지만 이런 생각을 저는 지금 한번 해봤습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물방울이 바위를 깨듯이 작은 우리의 울림이 국가의 큰 그 방향을 정립하는데 우리가 샘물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작은 울림이 결국은 국가의 정체성을 새롭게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방향을 결정하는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야기가 좀 길었습니다만, 이 사회경제적, 사회, 아, 사회적 경제기본법이 가지고 있는 이런 모든 문제를 오늘 여기서 다 논의할 수는 없지만, 이것이, 에, 이런 우리의 논의가 정말로 그 샘물이 바다가 되듯이 여러분들의 그 이 주위에 계신 분들에게도 많이 좀 홍보를 해 주셨으면 하고요. 또 이런 그가 바로 우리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는, 우리 스스로 지키는 어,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어, 어, 발제문 또 토론을, 발제문을 만들어 주신 선생님들, 그리고 토론해 주신 선생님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